어, 오늘 성교육 시간이라면서? 법정 의무교육은 사업장에서 꼭 이수해야 할 교육입니다. 만약에 받지 않는 경우 과태료 등 법적 제재가 있습니다. 법정 의무 교육을 꼭 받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적게는 과태료 삼백만 원부터 많게는 최대 과징금 오억 원까지 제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인류의지혜.
법정 의무 교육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두 번째는 개인정보보호법, 세 번째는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네 번째는 산업안전보건교육, 다섯 번째는 퇴직연금 교육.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은 일 인 이상의 사업장에서는 무조건 전 직원이 다 들어야 되는 교육입니다. 일 년에 일 회 이상 꼭 들어야 되는데 듣지 않았다. 그때는 과태료 오백만 원 이하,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법정 의무교육이다라는 사실. 자, 두 번째는 개인정보보호법 교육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교육은 개인정보를 다루는 곳이다라고 하면 무조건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법 교육은 유일하게 일 년에 몇 회 받아야 된다? 일 년에 몇 시간 이상 받아야 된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을 때는 과태료가 있다라던가 이러한 법적인 제재가 전혀 없는 교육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개인정보보호법 교육입니다. 만약에 교육을 듣지 않았는데 사업장에서 개인정보와 관련된 내용들이 외부로 유출이 됐다 라고 했을 때 법적인 제재가 있는 사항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두 다루고 있는 주민등록번호, 외부 고객 또는 내부 고객, 한마디로 이 사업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근무자들의 정보, 내부 고객입니다. 직장인분들 모두 다 어떤 고객? 내부 고객. 내부 고객인 경우에 이 내부 고객들의 주민등록번호가 외부로 유출이 된다. 법적 제재를 받습니다. 최대 과징금은 오억입니다. 얼마요? 오억. 하지만 우리가 교육을 받았을 때에는 이 법적 제재 부분을 면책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교육을 받는 것이죠. 개인정보보호법 교육 받으시고 개인정보를 잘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교육 시간을 통해서 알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입니다. 일 인 이상의 사업장에서는 반드시 들어야 될 법정 의무 교육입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듣지 않는다? 이때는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은 일 년에 한 시간 이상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들어야 된다라는 의무사항이고요. 만약에 듣지 않았을 때는 최대 과태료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된다라는 것. 네 번째, 네 번째, 산업안전보건교육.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산업안전보건교육입니다. 산업안전보건교육은 분기별로 받으셔야 돼요. 일 년에 네 번. 그런데 이 산업안전교육은 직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라는 것. 의무적으로 들어야 될 시간이 조금 다릅니다. 비사무직은 여섯 시간, 사무직은 세 시간 이렇게 교육을 받으셔야 되는데, 만약에 법에서 정해진 시간만큼 교육을 받지 않는다. 그때에는 최대 과태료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된다라는 사실. 또한 산업안전보건교육은 오 인 이상의 사업장에서 의무적으로 실시되고 있는 교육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퇴직연금 교육입니다. 퇴직연금 교육은 퇴직연금이 가입되어 있으면 무조건 들어야 되겠죠. 반면에 퇴직연금 가입하지 않은 사업장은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것. 퇴직연금 교육, 연금 가입해 두셨으면 무조건 들어야 되는데 일 년에 일 회 이상 들으셔야 되고요. 과태료가 좀 셉니다. 퇴직연금 교육을 받지 않았을 때는 최대 과태료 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법정 의무교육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섯 가지 교육 어떤 거 있다고요? 첫 번째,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두 번째, 개인정보보호법. 세 번째, 직장 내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네 번째, 산업안전보건교육. 다섯 번째, 퇴직연금 교육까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인류의지혜.